목사님을 잘 섬겨야 복을 받는다. 교회에서 이런 말을 종종 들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혹시 지금도 이런 말 때문에 복을 받고 싶어서 생일이나 명절 등 이런 날에 정성껏 선물을 드리는 분들이 있을까요? 하지만 이런 모습이 자칫 성경적인 가르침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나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사 절과 사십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 아버지께 복 받을 자들이여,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이 말씀을 보면 누가 진정으로 복 받을 자인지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바로 내 형제 중 지극히 작은 자를 섬긴 자들입니다. 그 이유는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일이 곧 예수님께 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오 절 삼십육 절을 보면 지극히 작은 자에게 섬긴 구체적인 내용이 무엇인지 알려줍니다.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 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그렇다면 오늘날의 목회자가 이 지극히 작은 자에 해당할까요? 가난한 시절 성도들이 밥을 지을 때마다 덜어낸 쌀 한 줌의 성미가 목회자 가족의 끼니가 되었고 성도들은 목회자를 돌봄으로 예수님을 섬겼던 것과 같았습니다. 하지만 시대가 바뀌고 교회가 재정적으로 달라졌습니다. 특히 담임 목회자의 사례비와 그 외 활동비 등은 예전과 달라졌습니다. 물론 여전히 재정적으로 힘들게 사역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은 여전히 우리의 섬김이 필요한 지극히 작은 자일 것입니다. 그런데 왜 복을 바라면서 말씀에 나오는 가난하고 돌봄이 필요한 공동체 안의 성도들 그리고 교회 밖 이웃에게는 관심이 적을까요? 그것은 첫째, 성경적인 가르침의 부족입니다. 성경에는 고아, 과부, 나그네와 같은 가난한 자와 연결된 표현들이 신구약에 걸쳐 사백 회가 넘게 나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성품과 뜻에 따라 가난한 자를 섬기라고 수없이 강조합니다. 둘째, 기복신앙에 안주하여 신앙이 성숙하지 못한 이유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십칠 절은 진정한 경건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않게 하는 그것이니라. 따라서 목회자를 존중하고 필요와 상황에 따라서 섬길 수는 있지만 가난한 자에 대한 관심 없이 오직 복을 받기 위해 목회자를 섬기는 것은 성경적인 가르침과는 거리가 멉니다. 우리 마무리하면서 잠언 십구 장 십칠 절의 말씀으로 깊이 있게 묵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 주시리라.